어, 오늘은 일월 이십일. 전화 따라해보세요. 일월 이십일.
일월 이십이, 일월 이십이,
아니야, 여기야. 오늘 여기야. 일월 이십일일.
이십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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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금요일.
금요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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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그렇게 하지 마세요. 큐티를 큐티를 와, 와. 따라해보세요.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법, 누가복음
나라의 복. 누가복음. 그러다 무서운 선생님 변해요. 육 장 십이 절, 아니 이십일 절
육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너희 지금의 굶주리는
너희 기분이 곤조리들
사람들은
사람들은 보고 있느니
복이 있느니 너희가
너희가
배, 배루시게 배로, 배부르게 될 것이다.
배우시 약속에게 될 것이다.
너희
너희
지금 크게 해보세요. 울고 있는 크게
하고 있는
사람들은
사람들은
왜 슬퍼? 복이 있는 있으니 너희가 웃게 될 것이다. 뭐라고요? 뭐라고요? 크게. 여보, 준이가 한번 읽어볼까? 한번 읽어보세요.
하나님께
하나님만 읽어봐.
하나님,
친구가 전화하지 마. 전 세계 사람들이 봐. 많이 아파요.
많이 아파요.
고쳐주세요.
고쳐주세요.
예나는 어 기도손 자, 기도손 어디 있을까?
이는 내가 찾을 거예요.
기도손 어디 있을까? 여긴 없네. 여기 어디 있을까?
여기.
어, 진짜? 봐봐, 비켜봐. 맞네. 주원이 최고.
빨리 붙여주고 싶은데. <laughs> 하얀 색깔. 아니, 손 떼봐, 손. 형아 떼줄까?
이렇게 하지 마.
줘. 안 뗐어.
있다고 하고 그냥 이, 삼 인 잡아도 돼.
소이. 잘했지, 형아?
이, 삼 인 잡으면 되잖아.
줘. 슈, 응?
그래 되지.
슈, 응? 붙여주세요.
바로 왜 붙여?
수영아 빨리
둘!
예나는 온 마음을 다해 울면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수영이도
뭐 하지 말고. 하나님은 예나의 기도를 들어주셨고
하나님은 얘네 기도를 들어주셨고 예나는 건강해진 친구와 하하하 웃음은 함께 놀았어요.
예나는 건강해진 친구와 하하하 웃으며 함께 놀았어요. 예수님
예수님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제자리에 대해 말씀해줘서
지금 울고 있는 사람들은 복이 있으니 너희가 웃게 될 거란다. 라고 읽어보세요.
오케이,
다시.
오케이, 가자.
그래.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이 기도하신 것을 복이에요. 하나님이 언제나 가장 좋은 것을 주시니까요. 헉! 이어볼까요?
깨끗이
친구가 배가 고파요.
그렇죠.
하나님, 배고픈 친구에게 먹을 것을 주세요. 라고 이어보자. 여기서 여기로 이어보세요. 쭉. 잘했어. 어, 슬퍼요. 하나님, 속상한 마음의 친구에게 기쁨을 주세요. 예, 예, 예. 이거를 여기로 이어볼까요? 그것도 쭉. 아파요. 발이 부러졌어요. 하나, 잠깐만. 하나님, 친구 빨리 낫게 해주세요를 연결해볼까요? 쭉. 됐다. 하나님. 하나님, 써보세요. 됐어? 아니네. 다 써?
됐어요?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하나님
가장 좋은 것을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그게
분이에요.
분이에요.
됐어, 기도하자. 무릎을
꿀커 는
두 손을
는
모으고 감고.
는
누가 할까요?
저요.
그래요. 일어나면 안 일어나요. 지금 저 그 주원이가 한 모습 유튜브에 나와요. 전 세계 사람들. 큐티의 제목은? 큐티의 제목은 하나님의 나라의 복. 하나님 제대로 제대로 다시.
왜영을 왜 맨날 다시 하라고
알았어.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우리가 오늘 큐티를 했습니다. 큐티의 제목은
내가 내가 내가
하나님의 나라의 복이었습니다. 조용히. 예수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빨리 사라져 예전처럼 즐거운 하루 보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왜? 안녕.
안녕.